네, 살기 힘겨울 때 돌아갈 가족의 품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많은 위로를 받습니다. 우리 시대 시인들의 가족 예찬에 귀를 기울여 보시죠. 조성훈 기자입니다.
깊은 밤, 어린 동생들은 잠이 들고 어머니는 일손을 놓지 않습니다. 가난했지만 늘 함께 있어 행복했던 식구의 풍경, 정겨웠던 가족의 의미가 점점 사라져가는 현실을 시인은 숨바꼭질 놀이에 빗댑니다.
엄마, 아빠, 언니, 오빠, 숨바꼭질 그만하자. 어서 나와.
스스로 자기를 돌아볼 시간도 힘들고 또 가족 사랑에 미처 신경을 못 쓸 그런 시대가 됐잖아요.
이젠 빛바랜 흑백사진 속에서나 만날 수 있는 어머니, 시인에겐 마르지 않는 시적 영감의 원천입니다.
어머니는 이제 별이고 바람이셨다. 내 이마에 잔잔히 흐르는 흰 구름이셨다.
원로부터 신진 시인까지 국내 대표 시인 460명이 옅어져가는 가족과 가족사랑의 의미를 되살리고자 한 권의 시집을 발표했습니다.
가족에 대한 사랑을 노래한다는 것 자체가 그 시인이 가지고 있는 그 시의식의 가장 핵심적인 발로가 되지 않겠는가.
팍팍한 세상살이 속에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위로와 격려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 안에서 찾을 수 있다고 시인들은 노래합니다. KBS 뉴스 조성훈입니다.